네, 이러면 이렇게 받고 여왕 이제 방종합니다.
지금 가면 오히려 재밌어지니까 얼른 들어가세요.
하면은 이러면 먹튀가 되는 거잖아. 이제 이러면은 모 방송인 퀸슈아님이 자금을 받고 먹튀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<laughs> 자, 자금을 받고 <laughs> 먹튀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이 사건에 대해서 취재해 보겠습니다. 막 이러면서 또 이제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 큐모양이 원래도 그런 게 있었는데 아 이번에 이렇게 제대로 먹튀를 할 줄은 몰랐네요. 그래서 사실 팬으로서 몹시 실망이고요. <laughs> 이런 거 만든다 이제 안 된다.